근데 예전에는 게임을 좋아했는데 게임을 끊었습니다. 저도 나름 제 실력에 프라이드가 있었는데 이제 후배죠. 이제 샤이니의 민호 군도 역시 그 게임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어린 친구가 그것도 후배 녀석이 형이자 선배를 이겨가지고 굉장히 저를 놀려먹더라고요. 도저히 그 놀림이 참을 수가 없어서 게임을 끊어버렸습니다. 뚠뚜루두. 아, 민호 이거 실제로 보러 갔다는데 좋겠다.
레알이랑 파리요?
아, 레알이 2대1로 이겼대요.
어디가 이겼어요? 어저께 하지 않았어요? 아,
부럽다, 최민호.
이거 실제로?
실제로 최민호.
진짜 재밌겠다.
아! 아. 오호호. 하는 거 말고 하는 건 다 지니까 멀리서 보는 거.
네. 보는 거야? 네. 음.